블루코스모스의 침공. 사태를 진정시키기 위해 라크스를 총재로 세운 세계평화감시기구 컴퍼스가 창설되고 키라와 부대들은 컴퍼스의 일원이 되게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드디어 극장판이 개봉이 되었습니다. 라이징 프리덤 건담과 임모탈 저스티스 건담이 발매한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드디어 후속 기체가 공개되었습니다. 키라의 마이티 스트라이크 건담과 아스란의 인피니티 저스티스 건담이 공개되면서 많은 우려를 가라앉게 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극장판 내용을 살펴보면서 인물별 기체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건담 시드는 평범한 인류 내추럴과 유전자 조작으로 태어난 코디네이터, 신인류로 나눠 대립한다는 내용입니다. 우월한 두뇌와 신체를 가진 그들을 탄압하고 코디네이터들은 지구에서 살 수 없게 되자 우주기지인 플랜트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코디네이터들은 자프트로, 내추럴은 지구연합으로 피를 부르는 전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정전협약으로 핵엔진과 각국의 모빌슈트 보유수 제한이 제한되게 되었고 유니온스 조약이 체결되면서 키라는 스트라이크 프리덤을 사용하지 못하는 설정이 생긴 것 같습니다. 세계는 잠시 동안 정전협약으로 전쟁이 없는 평화가 지속되었지만 작중 코디네이터 제조 반대와 그들을 부정하는 세력 블루 코스모스 조직의 침공으로 또다시 혼란에 빠진 시기가 찾아오는데, 이때 라크스는 플랜트 최고의 의원이가 되었고 세계평화감시기구 컴퍼스가 창설되면서 키라 역시 파일럿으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파운데이션은 자프트의 지원을 받아 유라시아 연방에서 독립한 왕정국가로 라크스를 주축으로 한 컴퍼스, 세계평화감시기구로서 대서양 연방과 자프트, 오브연합, 삼국 공동으로 창설된 기구입니다. 이렇게 파운데이션과 함께 블루코스모스를 협공한다는 내용으로 영화 전반적인 내용이 흘러갑니다. 건담 애니메이션을 보는 재미 중에 하나인 모빌슈트 정보입니다. 라이징 프리덤이 공개되자마자 변형기체라는 소식에 모두들 새로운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어린이 신규 유저층을 공략하기 위한 디자인으로 보입니다. 에스디 건담은 날개를 접고 뒤집어주기만 하면 변신은 끝입니다. 라이징 프리덤 건담과는 다르게 마이티 스트라이크 건담은 파란 색상을 최소화하였고 전체적으로 흰색 외장이 드러나 있는 프레임과 전개된 날개의 금색은 상당히 중국 시장을 의식해서 만든 프리덤으로 보입니다. 기존에 사용하였었던 전기식 대검이 있음에도 실제 일본도를 칼집도 없이 백팩에 장착했다는 연출은 최근에 중국에서 많이 유행하고 있는 로봇들을 의식했다고 보여집니다.
임모탈 저스티스 건담은 인피니티와 저스티스, 세이버 형태의 후드가 달려있는 건담입니다. 특히 근접전투에 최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빔샤벨이 온몸에 달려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컴퍼스 조직에서 새로 나온 임모탈 저스티스 건담의 경우 원래는 아스란이 탑승하기로 하였지만 아스란이 오브 연방에 남기로 하면서 이 기체는 신 아스카가 탑승하게 되었습니다. 임펄스 건담은 루나 마리아가 탑승을 하고 개량형 기체를 타고 나오는데요. 건프라는 기체와 무장 모두 동일해 보이고 색상만 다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루나 마리아 탑승기입니다. 결국 메나스는 이번에 신기체로 탑승하는 걸 보이는데요. 빔 실드, 빔 나키나타, 빔 라이플, 레이 건 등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신흥국 파운데이션 조직의 모빌 슈트인 디자인만 보더라도 헤드는 중국 장수들의 투구처럼 양옆으로 뿔이 솟아나 있는 형태이고 백팩에 착용한 망토 디자인은 중국 시장을 의식한 모빌 슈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대하고 있는 에이치지 디스트로이 건담이 좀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특히나 변형했을 때의 디자인도 굉장히 독특해서 만들어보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오늘 가볍게 건담시드 설정 배경과 신규로 나온 건프라를 소개해보게 되었는데요. 새로 건담시드를 접하신 분들이나 극장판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에게 필요한 정보가 되었길 바라보면서 준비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반응이 좋은 만큼 티비 시리즈로도 다시 한번 나와주길 바라고 있고 신규로 발매될 건프라들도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언제나 궁금한 점은 댓글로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건프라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